안녕하세요. 지혜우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허리가 뻐근하고 의자에 잠시만 앉아 있어도 허리 통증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심지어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버스 정류장에서 잠시 서 있어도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오지는 않으셨나요? 분명 어제 무리한 일도 없었는데 말이죠. 이러다 나 허리 큰일 나는 거 아니야? MRI라도 찍어봐야 하나? 하는 걱정이 들지만 막상 병원에 가기도 망설여지고 또 막연한 불안감만 커져 가실 겁니다. 척추 전문의들도 놀란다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여러분이 매일 잠들고 앉고 서는 아주 사소한 자세, 습관만 바꿔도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이 감쪽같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너무나 사소하고 일상적인 습관이라 여러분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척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예민하고 매일의 작은 습관에 의해 놀랍도록 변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장 내일부터 여러분의 허리 통증을 확 줄일 수 있는 황금 같은 자세 교정 비법은 물론 MRI를 언제 찍어야 하는지 그 전에 꼭 알아야 할 숨겨진 비밀까지 모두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MRI 비용 수십만 원을 아끼는 것은 물론 허리 통증에서 벗어나 훨씬 더 활기차고 편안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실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줄 소중한 시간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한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 여러분의 소중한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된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흥미로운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허리 통증, 당신의 자세가 주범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통증을 겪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이 가장 흔하게 호소하는 통증이 바로 허리 통증이죠. 남들은 괜찮은데 왜 나만 아프지? 라는 생각에 괴로워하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허리 통증, 자세만 바꿔도 정말 사라질까? 많은 분이 허리가 아프면 디스크나 큰 병부터 떠올리시죠. 물론 디스크도 중요한 원인이지만 놀랍게도 허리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여러분의 잘못된 자세입니다.
척추 전문의들도 하나같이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수면 자세, 앉는 자세, 서는 자세, 이 세 가지 일상적인 자세만 제대로 교정해도 상당수의 허리 통증이 놀랍도록 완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매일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데도 허리가 아파. 또는 자는 자세는 어떻게 하는 게 바른 건지 모르겠어. 사실 많은 척추 질환은 갑작스러운 외상보다는 일상에서 반복되는 아주 사소한 잘못된 자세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마치 댐의 작은 균열이 결국 댐 전체를 무너뜨리듯이 우리의 잘못된 자세는 척추에 조금씩 그리고 꾸준히 부담을 주어 결국 통증이라는 큰 문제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우리가 이 작은 균열의 존재 자체를 인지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올바른 자세로의 교정만으로도 실제로 통증이 크게 줄어드는 사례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내용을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의 허리가 한결 편안해질 겁니다. 1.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당신의 잠자는 습관, 수면 자세의 비밀. 자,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수면 자세입니다. 잠은 보약이다라는 말도 있듯이 하루의 피로를 풀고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 바로 잠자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의 수면 자세가 오히려 여러분의 허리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장 흔한 잘못된 수면 자세 중 하나는 바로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자는 만세 자세입니다. 어? 나 이렇게 자는데? 하고 놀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자세는 보기에는 편해 보일지 몰라도 사실 목과 어깨 근육을 과도하게 수축시켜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상체 근육의 긴장이 척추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마치 줄다리기를 할 때 한쪽에서 너무 강하게 당기면 반대쪽까지 영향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자세는 장기적으로 어깨 관절에도 무리를 줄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흔한 잘못된 자세는 옆으로 웅크리는 새우 자세입니다. 특히 허리디스크 환자분들 중에는 이 자세가 일시적으로 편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척추관이 넓어져 신경 압박이 줄어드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자세는 장기적으로 체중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척추와 골반에 비대칭적인 부담을 줍니다.
마치 시소를 탈 때 한쪽에만 사람이 앉아 있으면 균형이 깨지는 것과 같죠. 이런 불균형은 결국 통증을 악화시키고 척추 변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60대 박 여사님은 새우 자세가 그렇게 편하더라며 늘 그렇게 주무셨는데 어느 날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너무 아파 제대로 걷지도 못하셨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한쪽 골반이 틀어져 있었고 허리에도 만성적인 부담이 쌓여 있었던 거죠. 의사 선생님께서 자세 교정을 권유하셨고 올바른 수면 자세로 바꾼 뒤에야 조금씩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자야 허리에 가장 좋을까요? 허리디스크 환자라면 본인에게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원칙은 있습니다. 바로 누워 잘 때는 무릎 아래에 베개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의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이 유지되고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옆으로 누워 잘 때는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는 골반과 척추가 일직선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어 척추 비틀림을 방지하고 허리 통증을 줄여줍니다. 마치 두 기둥 사이에 받침대를 놓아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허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침대나 베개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여러분의 수면 자세를 점검해 보세요. 어쩌면 여러분의 밤이 훨씬 편안해지고 아침이 상쾌하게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2. 허리가 쑤신다면 당신의 앉는 습관을 바꿔라. 좌식 자세의 함정. 다음은 우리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자세, 바로 앉는 자세입니다. 현대인의 삶에서 앉아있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죠. 사무실에서, 집에서, 대중교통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앉아 있습니다. 마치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한 곳에 고정되어 있는 시간이 많은데요. 여러분은 혹시 나는 허리가 튼튼해서 괜찮아라고 생각하며 아무렇게나 앉아 있지는 않으신가요? 조조의 부와 사마의의 화입니다. 어느 날 조조는 사마의를 불러 이렇게 물었습니다. 발바닥이 왜 흰색인지 아느냐? 사마의가 모른다고 대답하자 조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항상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 그 말을 들은 사마의는 깨달음을 얻어 권력을 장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의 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고통받고 있죠. 가장 흔하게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앉는 자세는 바로 바닥에 양반다리로 앉는 자세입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에는 이 자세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이 자세는 상체가 구부러지고 허리가 뒤로 빠지면서 척추에 엄청난 하중을 줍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구부정하게 서 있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허리디스크 환자에게는 더더욱 치명적입니다. 척추의 정상적인 S자 곡선이 무너지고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이 급격히 증가하기 때문이죠. 저희 동네에 사시는 70대 김 할머니는 매일같이 텔레비전을 보며 양반다리로 앉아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몇 년 후부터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져서 결국 병원 신세를 지게 되셨죠. 의사 선생님께서 김할머니의 잘못된 자세 습관을 지적하며 바닥에 앉는 것을 자제하고 의자에 앉을 때는 꼭 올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하셨다고 합니다. 김할머니는 그제야 자신의 오랜 습관이 허리를 망가뜨렸다는 사실을 깨달으셨다고 해요. 그렇다면 의자에 앉을 때는 어떻게 앉아야 할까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곧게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을 최소화하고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무릎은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발 받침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치 의자에서 균형을 잡는 기둥 역할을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지 않는 것입니다. 30분에서 1시간마다 가볍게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잠시 걸어주는 것이 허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자동차도 중간에 쉬어주지 않으면 과열되듯이 우리의 허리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내가 60년 넘게 이렇게 앉아왔는데 갑자기 바꾸려니 너무 불편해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허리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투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톨스토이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현재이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지금 당신과 함께 있는 사람이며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 더 보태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지금 당신의 허리 건강을 돌보는 것입니다.
3. 서 있는 당신의 자세가 허리를 울린다. 기립 자세의 중요성. 이제 세 번째로 살펴볼 자세는 바로 서는 자세입니다. 우리는 앉아 있지 않을 때는 대부분 서 있습니다. 서 있는 자세는 앉아 있는 자세보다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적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잘못된 자세로 서 있으면 오히려 허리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얇은 기둥 위에 무거운 짐을 얹어 놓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척추를 곧게 펴고 체중을 양발에 균등하게 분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분이 자신도 모르게 한쪽 발에 체중을 싣거나 짝다리를 짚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런 습관은 척추에 불균형한 압력을 가하고 골반을 틀어지게 만들며 장기적으로 허리 통증의 주범이 됩니다. 또한 어깨를 앞으로 굽히거나 고개를 앞으로 쭉 빼고 서 있는 자세도 척추에 좋지 않습니다. 상체의 무게가 한쪽으로 쏠리면서 허리의 부담이 가중되기 때문이죠. 그럼 올바른 서는 자세는 어떤 모습일까요? 어깨를 뒤로 젖히고 가슴을 살짝 내밀어 줍니다. 이때 어깨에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자연스럽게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개를 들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스마트폰을 보면서 고개를 숙이고 서 있는 자세는 목 디스크는 물론 허리에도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복부에 살짝 힘을 주어 코어 근육을 사용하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이렇게 하면 허리를 지탱하는 근육들이 활성화되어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치 튼튼한 코르셋을 입은 것처럼요. 한쪽 발에 체중을 싣는 습관은 버리세요. 양발의 체중을 균등하게 분배하고 만약 오랫동안 서 있어야 한다면 발을 번갈아 가며 쉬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발 받침대를 두어 한쪽 발을 올려놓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50대 남성분은 항상 서서 일하는 직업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허리가 너무 아파 병원에 갔더니 척추가 살짝 휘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알고 보니 이분은 오랫동안 한쪽 다리에만 체중을 싣는 습관이 있으셨고, 그로 인해 척추에 비대칭적인 압력이 계속 가해졌던 거죠. 자세 교정만으로 통증이 훨씬 나아졌고 더 이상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 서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서 있는 자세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허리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긍정적인 방향으로의 변화는 늘 작은 시작에서부터 옵니다. 4. 자세 교정만으로 허리 통증이 정말 완화될까? 아니, 자세만 바꾼다고 허리가 덜 아파진다고? 에이, 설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그리고 수많은 척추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보면 잘못된 자세로 인한 단순 근육성 허리 통증은 자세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마치 닳아버린 신발을 계속 신으면 발이 아프지만 새 신발로 바꾸면 통증이 줄어드는 것과 같은 이치죠. 특히 장시간 앉아서 업무를 보거나 반복적인 자세로 오래 서 있는 분들은 자세 교정과 함께 몇 가지 노력을 더 해주시면 효과가 더욱 드라마틱하게 나타납니다. 바로 스트레칭과 코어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굳이 헬스장에 가서 PT를 받거나 비싼 장비를 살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플랭크, 브릿지 같은 운동만 꾸준히 해줘도 허리를 지탱하는 코어 근육이 튼튼해져 허리 통증 예방 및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최근에 60대 초반의 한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늘면서 허리 통증이 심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의자에 비스듬히 기대거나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이 있으셨죠. 제가 올바른 앉는 자세와 함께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분씩 간단한 허리 스트레칭과 플랭크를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도움이 될까? 하고 반신반의 하셨지만 꾸준히 2개월 정도 실천하신 후에는 허리가 훨씬 가벼워졌고 예전처럼 쑤시던 통증이 사라졌다 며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통증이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디스크, 탈출증, 허리디스크 초기라면 자세 교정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기 때문이죠. 그러나 통증이 만성화되었거나 다리 저림, 다리 힘 빠짐, 보행장애 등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체 없이 전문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마치 수도관이 단순하게 막힌 건지 아니면 아예 파열된 건지에 따라 대처법이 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증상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5. MRI 찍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이것, 현명한 선택을 위한 가이드. 자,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 허리가 아프면 무조건 MRI를 찍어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히 허리만 아픈 경우, 즉 신경학적 증상이 없다면 바로 MRI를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MRI는 고가의 검사이므로 꼭 필요한 경우에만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마치 비가 온다고 무조건 비싼 우산을 사는 것이 아니라 비의 강도를 보고 판단하는 것과 같죠. 그렇다면 언제 MRI를 찍어야 할까요? 다음의 증상이 동반될 때는 신경계 이상 가능성이 높으므로 MRI 촬영이 적극 권고됩니다. 허리 통증이 엉치, 다리, 발까지 찌릿하게 방사되는 경우 흔히 말하는 다리 저림 증상인데 신경이 눌릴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경우, 걸을 때 다리에 힘이 없어서 주저앉을 것 같거나 발목이나 발가락을 움직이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보행이 어렵거나 대소변 장애가 갑자기 생긴 경우, 이는 신경 손상이 심각하다는 신호일 수 있으므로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최근 큰 외상, 발열, 암 병력 등 동반 증상이 있는 경우, 통증과 함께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단순 근육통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MRI 촬영을 앞두고 있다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미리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금속 액세서리, 반지, 시계, 귀걸이 등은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MRI는 강력한 자석을 이용하는 검사이므로 금속 물질은 검사 결과에 영향을 주거나 심지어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체내에 금속 삽입물, 인공관절, 심박동기 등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MRI 촬영이 불가능하거나 특별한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허리 MRI의 경우 금식은 필요 없지만 복부 MRI의 경우 4에서 8시간 금식이 요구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폐소공포증이 있다면 미리 의료진에게 말해주세요. MRI 장비가 좁은 공간에서 진행되므로 폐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오픈형 MRI를 이용하거나 진정제 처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반영구 문신, 보청기, 틀니 등도 사전에 의료진에게 반드시 알려야 안전합니다. 간혹 문신 색소에 금속 성분이 포함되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맹목적으로 비싼 검사를 받기보다는 자신의 증상을 정확히 파악하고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여 필요한 검사만 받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처럼 제대로 알고 대처하는 것이 여러분의 시간과 비용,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현명한 자세, 황금빛 노후의 시작. 여러분, 오늘 우리는 허리 통증에 숨겨진 주범이자 동시에 가장 간단한 해결책이 될 수 있는 일상 자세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수면 자세, 앉는 자세, 서는 자세, 이 세 가지 일상적인 습관만 제대로 바꿔도 여러분의 허리 통증이 놀랍도록 완화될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확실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몸은 마치 복잡한 기계와 같습니다. 작은 부품 하나라도 제자리에 있지 않으면 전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듯이 잘못된 자세 습관은 우리 척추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어 결국 통증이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은 이 문제는 여러분의 작은 노력만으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세 교정은 허리 통증 관리의 핵심입니다. 올바른 자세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비단 허리 통증 완화뿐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균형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잘 가꾸어진 정원이 아름답고 견고한 것처럼 우리의 몸도 바른 자세를 통해 건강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경고로 끝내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수면 자세를 점검해 보세요. 바로 누워 잘 때는 무릎 아래에 베개를, 옆으로 누워 잘 때는 무릎 사이에 베개를 두는 작은 습관을 들이세요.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곧게 세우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30분에 한 번씩이라도 일어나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서 있을 때는 양발에 체중을 균등하게 분배하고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드는 바른 자세를 의식적으로 유지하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허리 건강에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강조하고 싶은 것은 통증이 지속되거나 다리 저림, 다리 힘 빠짐, 보행장애 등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될 때는 절대 주저하지 말고 전문의 상담과 정밀검사, MRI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가 진단만으로 시간을 지체하다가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MRI는 만능은 아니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중요한 도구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자신의 건강, 특히 노후의 삶의 질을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시는 정말 멋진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지혜와 실천력이 있다면 분명 멋진 황금빛 노후를 만들어 가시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배운 내용 중 어떤 자세를 먼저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혹은 여러분만의 허리 건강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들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사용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통찰을 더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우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